기미상궁 아니죠? 키미상궁! 신상품 가장 먼저 떠먹여봐드립니다. 구독스와 함께하는 킴닥스의 뷰티 체험단 키미상궁! 오늘은 모공 맛집 신상 브랜드 하이클에서 들어는 봤나? 모공 각질 케어 마스크가 있다고 해서 가장 먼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진짜 모공 관리를 꾸준히 홈 케어, 피부과 시술, 다양한 제품들을 정말 많이 사용해 보면서 나름의 엄격한 기준으로 똑똑하게 하고 있는데, 나 모공 어때? 저 모공이 거의 요즘 안 보이듯이 정말 깔끔해졌거든요.
그래서 광이 나요.
네.
지금도 광이 나요.
<laughs> 홈 케어 노하우랑 모공 관리 상식들, 그리고 모공 관리템 고를 때 꼭 체크해야 될 성분들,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만 갖고 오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 엄격한 기준들을 통과한 이 제품들까지 어떤 제품을 구매하면 좋을지, 또 그냥 구매하면 아쉽잖아요. 할인 이벤트까지 짱짱하게 넣은 이 마켓까지 3스텝으로 오늘 영상 구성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모공에 관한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여러분, 모공은 작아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쪼이는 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모공 크기 자체는 타고나게 태어나는 것들이에요.
<gasps>
<laughs> 한슬아 언니, 한슬아 언니 얘기하는데 너무 그러지 말아줄래?
계열받아!
<laughs> 피부과 시술이나 이런 강력한 것들로 조금은 줄어들게 만들 수 있지만 모공 크기를 뭔가 작게 만들기 위해서 인위적인 무언가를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평소에 생활 습관으로 좀 조여주기 위해서 신경을 써주는 게 필요하다.
듣자마자 분노스러워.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피지랑 탄력 관리입니다. 피지랑 탄력 관리가 한꺼번에 되는 모공 관리템을 항상 생각해 주시고 그 단계들대로 케어를 해줘야 확실하게 홈케어로도 모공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피지를 무조건 박멸해버리면 오히려 얼굴이 더 기름져진다, 번들번들해진다. 제가 아까 피지와 탄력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피지를 완전히 없애버려야 되나? 완전 깨끗하게 막 롤링해가지고 막 빠바바바바박 완전 멸균을 시켜야 되나?
김은소, 김은소.
<laughs> 오히려 피부가 나 지금 건조하네? 유분을 많이 많이 뿜어내서 유분 이 막을 만들어줘가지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야겠다라고 기름을, 유분을 산유국처럼 뿜뿜뿜 이렇게 뿜어낼 수가 있어요. <laughs> 근데 그래서 우리 은소가 막내가 수분크림을 좀 안 발랐을 때 피부가 오히려 더 기름지고 번들번들해지고 모공이 커졌는데 수분크림 잘 바르니까 지금 피부가 아주 반질반질 윤이 나거든요.
제가 잡돌이했습니다.
아, 잡돌이걸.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피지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수분. 많은 지성 피부인 분들이 수분크림 바르면 피부가 더 번들거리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수분크림 생략하시거나 기초 단계 생략하시는 분들인데 절대 절대 안 돼요. 특히 여름에 막 이 피부 이렇게 좀 보습하는 거 싫다고 안 바른다?
난리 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돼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나오는 제형들이 젤크림, 수분크림, 이따가 또 알려드릴 조금 더 수분에 특화된 성분들이 쫀쫀하게 들어가 있는 크림들을 사용해주시면 모공 속에 있는 유수분 밸런스도 딱 맞춰서 피부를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까 체크해주세요. 그렇다면 모공 왜 늘어날까요? 첫 번째, 피지 노폐물 방치했을 때, 두 번째, 잘못된 세안 습관, 그리고 세 번째, 아까 뭐라 했죠? 피지랑 탄력 중요하다 했죠? 탄력 저하되는 습관들, 수면 중요하고요. 자외선, 선크림 바르는 거, 뭐 피부 관련한 영상에서 맨날 맨날 나오는 게 선크림 잘 바르라잖아요. 선크림만 잘 발라줘도 어느 정도 탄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선크림 꼭 잘 발라주시는 것도 모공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다. 그리고 습관적 압출, 손으로 짜거나 면봉으로 그냥 막 눌러 짜는 것들도 모공이 늘어나는 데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리하면 모공 관리 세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각피탄, 각피탄 기억하세요. 각질, 피지, 탄력. <laughs> 각피탄만 기억하셨다가 이 제품들이 각질, 피지, 탄력을 루틴화돼서 스킨케어 단계별로 딱딱딱 채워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이 밸런스가 잘 맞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시중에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웬만한 제품들, 좋은 제품들 고르실 수 있다. 꼭 기억해주세요. 그러면 모공 관리템 구매할 때 어떤 성분들 체크해야 되나 제가 짠! 정리해드렸습니다. 캡처하시거나 기억하셔가지고 각 피탄 각각 카테고리별로 성분들이 충분하게 함유되어 있는지 체크해주시면 되고요. 각질에
라하라는 건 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아하, 바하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조금 쉽게 얘기하면 바하 성분보다 조금 더 순하게, 조금 더 저자극으로 묵은 각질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 소개할 마켓이랑 같이 가져온 이 마스크팩도
라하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기 때문에
일부러 또 엄선해서 가져왔고요. 피지 조절하면서 함께 피부 결 정돈이 같이 되기 때문에 나이아신마이드 같은 그런 성분들이 들어간 제품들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모공 탄력 관리, 탄력 관리 아까 뭐라 말씀드렸죠? 수분 중요하다 했잖아요. 히알루론산 같은 거 각질 케어 루틴의 제품들 중에 꼼꼼하게 들어간 아이가 있는지 꼭꼭꼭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이 세 가지 제품들도 임상 실험이 명확하게 딱 나와 있는데요. 조금 민망하지만 <laughs> 제가 요즘 저의 너무 지금 애착템이어서 거의 지금 이렇게 지금 <laughs> 거의 다 쓴 요런 아이인데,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단계별로 요즘 제 데일리 루틴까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각질을 좀 묵혀놔가지고 약간 각질이랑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모공이랑 피부결 개선이 진짜 한 번에 딱 되거든요. 저도 처음에 쓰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바로 피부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요런 하이클 라하 웨이크업 팅글 소프트닝 마스크입니다. 이 시트가 대나무 유래 시트여서 되게 저자극이에요.
우리 생각하는 수분팩 같이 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각질이랑 피부결 개선해주는 마스크여가지고 팩으로 이렇게 하고 한참 붙이고 있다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시간 딱 맞춰주셔서 10분 동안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되게 좋은 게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사용해주면 돼서 가성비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박스 사면은 거의 5주 정도를 각질 제거를 홈케어로 할 수가 있는 거죠. 피부결 개선까지 확실하게. 그래서 한번 기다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동안에 약간 자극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혹시 좀 자극감이 금방 느껴지신다 하면은 시간을 짧게 먼저 써주시고 시간을 차츰차츰 늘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워낙 좀 오래 써가지고 이 정도는 익숙하네요. 10분 끝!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왜 저렇게 누래?
근데 저게 각질이 너무 더럽지?
헐, 노폐물이 저렇게 나온 거야? 너무 더러워.
약간 시트에 노폐물이 묻어나왔는데 뭐 어쩌라고. <laughs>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그래, 이렇다니까? 피부 결이 한번 만져줘.
어? 오? 우와.
피부 결이 한 번에 이렇게 개선이 됩니다.
우와.
좀 가까이서 찍어주실래요?
대박. 오. 근데 지금 카메라의 설정, 불 켜둔 거 똑같거든요? 근데 그냥 갑자기 너무 언니가 더 하얘져서
맞아요. 이게 피부톤을 좀 화사하게, 환하게 밝혀주거든요.
이렇게 찍히는 게 맞나? 카메라를 조정해야 해도 되나? 근데 지금 동일한 환경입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사용하고 나서 바로 즉각적으로 피부 결이 이렇게 개선되면서 묵은 각질이 한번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지금 닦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모공 축소 토너로 이렇게 좀 닦아주면서 잔여물들을 깨끗하게 닦아주는데요. 내가 피부가 평소에 너무 좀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닦토 과정을 생략해주고 그냥 손으로 좀 이렇게 토너 발라주셔도 좋고 단계 자체를 생략해주셔도 됩니다. 깨끗하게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닦아주세요. 이런 코 주변을 이렇게 부드럽게 살짝 롤링, T존 쪽 정말 부드럽게 롤링. 결을 살짝.
왜? 또 묻어? 세수 안 한 거 아니야?
<laughs> 나 엄청 깨끗해.
세수 안 한 거 아니야?
<laughs> 나 엄청 깨끗하다고.
와, 근데 그게 그렇게 피지가 녹아나오나 보다.
피지. <laughs> 아니야!
저 마스크팩도 개더러워.
그렇게 더럽진 않아. 사람들의 상상력을 그렇게 자극하지 마.
진짜 개더러워.
<laughs> 하지 마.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는 사실 원래 광고템이 아니었어요. 토너도 이제 같이 시딩 제품으로 넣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요청을 내가 직접 드렸고 써보고 너무 궁합이 좋고 괜찮아가지고 마켓템까지 같이 가져온 제품이에요.
이게 실물로 보니까 보이는 건 오, 그냥 수분 그 팩한 느낌이랑 너무 달라.
조그매졌어? 확확 줄어들었어?
나도 쓰고 싶어.
그치, 다르지? 바로 써, 너 오늘. 너 모공 뽕뽕이잖아.
임상실험 결과가 다 입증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로 모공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너가 본 것처럼 즉각적으로 바로 효과가 눈에 보여. 그래서 되게 신기해.
언니가 날 조롱하더라도 용서해줄게. 내가 쓸 수 있게만 해준다면.
응, 그래. 조롱조롱. <laughs> 내가 벌써 요만큼이나 사용한, 제가 아까 뭐라 했죠? 각피탄, 탄력 중요하다. 그러면서 수분 채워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보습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이런 겔 제형의 크림을, 보습 크림을 꼼꼼하게 발라주면은,
질투나. 나 그 크림 줘.
언니가 이번 마켓에서 사줄게.
열심히 찍어야지.
<laughs> 이름이 플럼핑 하이클 히알 판테틴 moisture plumping 크림이어가지고 뭔가 이 모공을 플럼핑해준다, 채워준다, 정말 피부 속 깊숙이 이렇게 수분감을 쩡쩡쩡 채워준다라는 느낌이 이름에서 확 와가지고,
엥? 피부과에서 수분 넣어가지고 얼굴 이렇게 빵빵 채우는 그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촘촘하게 수분감까지 쫀쫀하게
어, 근데 진짜 쫀쫀해 보여. 부러워.
이렇게 딱 채워줘야 됩니다.
언니가 나보다 어려 보여.
관리하는 자의 승리.
열받아.
<laughs> 그래서 인공 향료도 무첨가돼서 예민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짠짠짠하게 완성! <laughs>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까요? 화잘먹 피부를 위한 1단계 모공 축소 피부결 개선입니다. 초밀착으로 찍어도 괜찮아요.
제가 최대한 가까이 가볼게.
자신 있어요? 너무 가까우신데요?
초점거리가 이게 오, 대박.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누르면 원래 모공이 쫙 보이잖아요.
어,
근데 어때? 나 모공 진짜 많이 없어졌지?
어, 어.
완전 쪼그려졌지? 응.
오, 볼이 진짜 대박이다.
응. 홈케어로 꾸준하게 관리해주는 게 답입니다. 피부과 시술도 중요하겠지만 홈케어로 꾸준히 시간을 쌓아주는 거를 따라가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그런가 봐.
응.
언니 20살 초반에 언니랑 똑같이 생겼다.
맞아.
세안법 알려줄 때.
맞아. <laughs> 자, 저의 모공 케어, 모공 축소, 각질 관리, 탄력 증진, 피부결 개선 루틴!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각피탄! 이 세 가지 카테고리를 꼭 갖춘 기초 케어 루틴으로 여러분도 모공 관리 화이팅! 열심히 해보자고요. 그러면 저랑 다른 피부 컨디션을 가진 우리 키미상궁님들이 이 제품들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한번 솔직한 후기 봐볼까요? 첫 번째 키미상궁님, 복합성 피부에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그동안 각질 케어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으셨대요. 또 30대가 되어 모공이 늘어나면서 화장해도 눈에 보이는 모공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다는데 비슷한 고민하시는 구독자님들 많죠? 키미상궁님이 후기를 단계별로 꼼꼼히 보내주셨는데 라하 마스크를 하고 짠! 키미상궁님도 즉각적인 효과를 느끼셨대요. 얼굴 왼쪽에 프라이머를 사용해야 겨우 가려지는 깊은 모공이 있었는데 한 번 사용한 것만으로도 채워짐을 느꼈다고 해요. 평소 고민이던 화장결도 확실히 달라져서 거짓말 같았대요.
제가 느낀 걸 우리 독스님도 느끼셨다니 제품 같이 써보고 간증 수다 떠는 것 같네요. 무엇보다 다른 제품들보다 각질 케어 과정이 간단해서 너무 좋았고 상세 페이지에 따끔거릴 수 있다 해서 긴장했는데 하고 깜빡 주무실 정도로 <laughs> 자극이 없으셨대요. 그래서 여러분 주무시면 안 됩니다. 우리 키미상궁님 소중한 후기 감사합니다. 두 번째 키미상궁님 PDF로 거의 보고서를 보내주셔서 엄청 감동했어요. 꼼꼼히 정리해주신 만큼 내용을 구독스님들한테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지성 피부에 평소 모공 관리를 유명한 제품들 꼼꼼한 단계별로 신경 써서 해도 다음 날이면 금세 피지가 차버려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본 제품이 없으셨대요. 오히려 다른 키미상궁님들보다 마스크팩을 사용하며 자극감을 더 느끼셨다는데 하지만 그만큼 효과를 확실하게 느끼셨다 합니다. 생리 직전이라 피부가 특히 뒤집어져 있었는데 사용 직후 피부결이 맨들맨들해지고 피부톤이 환해졌고 다음날 평소보다 코 모공과 나비존에 피지가 덜 끼는 것도 확인하셨대요. 마스크팩에서 자극감을 느꼈지만 수분 진정이 되는 플럼핑 크림을 발라줘서 금방 진정이 되셨다 해요. 소중한 후기 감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키미상궁님, 유명한 각질 제거 제품들 사용해봐도 냄새가 강하고 자극적이라 정착템이 따로 없었대요. 각질 제거를 하면 피부가 예민해서 올라오는데 코 옆은 건조해도 각질이 생기니까 고민이 많으셨다는데 이번 하이클 라하 마스크 사용하시고는 오히려 자극감이 없이 모공 속부터 촉촉하게 영양을 채워서 끌어올리는 느낌이었대요. 와, 진짜 피부톤이 확 개선되시지 않았나요? 그래서 의외의 발견으로 피부 미백 효과가 웬만한 미백 제품보다 좋은 것 같대요. <laughs> 저희 자매도 바로 느낀 거였는데 우리 키미상궁님도 느끼셨다니 얼른 많은 구독스님들이 사용해보시면 좋겠어요. 키미상궁님 세 분 다 대부분의 피부타입 구독스님들께 제품이 아주 잘 맞을 거라고 추천해주셨는데 건강하게 각질 케어, 모공 케어 동시에 하면서 피부 결과 톤을 개선하고 싶으신 독스님들, 간단한 단계로 효과는 확실히 보고 싶으신 독스님들, 평소 무거운 크림, 자극적인 모공 케어 제품에 지친 독스님들께 별점 5개가 될 정착템입니다. 가격에서도 정착템이 될 수 있게 바로 놓치면 안 될 마켓 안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하이클에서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뭐가 많아가지고 좀 보고 읽을게요.
첫 번째 선착순 구매 이벤트로 제품 구매 시 선착순 30분께 무료 젤 클렌저 본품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구매 인증 이벤트, 제품 구매 인증 시 사은품도 드리는 이벤트, 그리고 세 번째 스토어 알림받기 쿠폰으로 추가 할인도 가능하고요. 구매 금액별 사은품 증정으로 전 구매 고객들한테 드리는 사은품 외에도 가격대별로 드리는 사은품까지 있으니까 꼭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 구매왕 이벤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여름철 모공 아이템들은 여러분한테 꼭 필요한 또 친구, 뭐 가족, 뭐 연인이랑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스킨케어 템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대로 준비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구독스와 함께하는 킴닥스의 뷰티 체험단 키미상궁, 오늘도 유용한 영상 되셨길 바라고요. 또 보고 싶은 카테고리나 궁금한 제품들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참여가 항상 저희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은 댓글 또 남겨주시고 기분도 모공도 축축 처지는 여름 킴닥스와 하이클과 반짝반짝하고 쫀쫀한 모공 만드시길 바라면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